나 지금 뽕 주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래? 그럼 줄게. 어, 잘못했어.
나 왜 나한테 왔어?
응? <laughs> 어허, 살아야 돼. 하.
뭐야 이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이거?
가자, 하. 하. 하.
이러면 내가 딜러를 하면 되는 건가?
아.
아, 걸렸다.
근데 딜러를 꺼내니까 위도우 궁이네. 큰일 났네.
금피야 나와봐.
네.
아니, 방벽 좀요. 방벽, 방벽, 방벽. 오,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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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카.
Good.
와, 뽀록샷.
이거 바로 들어가죠 이거? 이거 없을 때마다 바로 들어가야 돼.
어, 뽀록샷 인정.
망치 제대로 들어간대, 뭐지?
들어가 들어가. 하나 없어 하나 없어요.
뒤에 그게 있었어요. 위도, 아, 위도래.
어, 뭐야. 아, 도우.
라인이 있었어.
어,
우와.
네, 뒤에 디바 있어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아, 왓. 저희 힐러 없어요?
자, 디바 디바 저거 송 하나거든요.
오, 내가 살아서.
힐러 없어요.
어우, 정면 2층, 위도우. 호호. 아이고, 힐 들어간다. <laughs> 하.
김부님 뭐, 잡으셨어요?
나이스. 들어갈래요? 다 개핀데.
뒤 모이라.
으아.
근데 또 도우궁.
모이라 공 끌었어요. 모이라 공 끌었어.
와, 밥한테 치였어.
어우, 밥 겁나 세네.
밥이 엄청 세요.
아,
아, 그 정육이요.
위도우 내가 봐줄게. 얘 딜이 좀 센 걸로 바꿔줄래? 딜이 안 들어간다.
아닌가? 겐지 하는 게 나을라나?
아.
겐지가 나을 뻔했다. 어, 뭐야.
겐지로 바꿔와.
여기 도우 있어요, 도우. 도우 컷이에요. 누나 뒤에 힐 좀 주세요.
아, 뭐야. 돌진.
정면 방 안에 샌디 있어요.
나이스 라인공. 대박공이다.
뒤에 2층 애쉬, 뒤에 2층 애쉬. 오호. 아, 안 하구나.
어, 예. 도우 소리.
어, 망고님 타
도우 컷.
도와드려요, 디바?
들어간다.
디바 도와드릴게요.
아.
아, 잡았네요.
<laughs> 좋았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에너지로 갑니다.
오우, 야. 뻥.
망카 뽕 달라고?
아, 뻥. <laughs> 뻥.
<laughs> 나 뽕 달라 한 줄 알았, <laughs> 뽕 달라 한 줄 알았잖아.
위도 2층에 자리 잡으면 알려주세요.
라인님,
왼쪽 위도우.
위도 왼쪽에, 왼쪽에.
도우 개딸피, 도우 개딸피. 라인님, 라인한테 돌진 박아봐요.
같이 넣었어, 같이 넣었어.
어, 나 잔담이. 오, 나이스.
나이스 둠피.
와우.
맞아요.
좋구연.
좋아요.
어, 나 오늘 내전 한 판인가 두 판 빼고 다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
와, 부럽다.
저도 두 판 빼고 다 이기고 있어요.
이거 네 판째 아니에요? 그럼 50%인데 승률이?
그냥 뭔가 많이 이긴 것 같이.
뭔가 내전하면 뭔가 길어. 짧은데 길어. 100% 위도우 나올 건데 위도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자신이 없는데.
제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불합니다.
아,
그래,
<laughs>
이걸 왜 그래? 아, 어떡하지? 일단 위도우는 못 이기니까 내가
제가 그럼 볼게요.
나가 빨리. 거점 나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메르시 해야 되나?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굳이 수비궁 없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말해봐. 너가 말해.
불합니다.
아니면 라면 형이 야타로, <laughs> 아니 이거 망카 이거 일단 개쩌네. 라면 형이 야타나 뭐, 아, 루시우도 좋아해요.
아, 근데 오늘 맥크리가 날인 것 같은데.
그럼 또 위도우 내가 볼게.
망카가 뭘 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달라진다면 망카가 다 알아서 하겠지.
위도우가 나왔어.
맞아, 맞아, 맞아요. 누나 거기 너무 앞이에요.
한조 있다.
나이스, 나이스.
한조네?
아, 못 잡어, 죄송.
한조요? 위도우 말고 한조?
아, 위도우도 나왔네요. 어우.
아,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2층 한조 다가오고 있어요.
와, 나이스 방벽, 나이스 방벽, 나이스 방벽. 와. 와, 우리 자리야.
컷.
오, 나이스 망카.
나이스.
킹조, 킹조. 킹조 조심. 하나 컷. 아, 도. 아, 맞다, 도 있었지.
그 뭐야,
어우.
위도우 때문에
호그 2층, 호그 2층, 호그 2층, 호그 2층, 호그 2층. 나 말이, 아, 예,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니, 순간 내정지 않네.
와우, 위도우. 훅 샷.
도한테 그냥 안 보이게 그냥 뒤로 hiding 하시면 되는데.
아니, 방패 드려야 돼, 형. 나이스.
아이고, 와.
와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빠져, 빠져, 빠져.
아, 제발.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위도 궁이야, 못 돌아, 못 돌아. 뒤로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아, 나 저기서 태어나기 싫은데? 진짜.
위도 궁 끝날 때까지는 빠져야 돼.
아, 도망가야 돼.
근데 저기 서브탱 두 갠데.
말 되게 웃기다. 거기서 태어나기 싫었대.
<laughs> 저기 서브탱 두 갠데.
아.
한자궁.
와가 와에.
왼쪽, 왼쪽, 왼쪽.
아나 하나만 잘라도 될 것 같은데요?
저요?
위도 잘라줄 테니까 한번 들어갈래요?
아니, 우리 하나 말고. 우리 하나를 못 자르면.
<laughs> 뒤에서 뭔 소리 나는데 아닌가?
위도 잘라줄게. 앞에 나와봐요, 앞에 나와봐요, 앞에 나와봐요, 앞에 나와봐요.
왼쪽 2층 위도우.
잠깐만, 방벽, 방벽. 방벽, 방벽, 방벽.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방벽 깨져요. 오호, 자, 가자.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자, 공각 봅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땡.
모이라 컷.
Nice! Nice!
아나 컷.
Nice!
아나 딸피.
다음.
위도 뽕 주면 다 자를 자신 있나?
어, 여기 파라 나왔어, 파라. 조심해.
가라!
어우.
네? 잠깐만.
위도 궁 켜줘봐, 위도 궁 켜줘봐. 위도 궁 켜줘. 오케이, 위치 확인. 잡아줄게.
왼쪽. 오호.
아, 너무 아파요.
인스타.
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맞지, 이게?
와우, 아파.
되겠다, 안 되겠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이스.
어?
디바 잘랐어요, 디바 잘랐어.
예.
나 오늘따라 아나 되게 안 되네. 큰일 났다.
어우, 정면 2층 파라.
파라 컷.
나이스. 그 다음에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루시우 비트랑 라인 궁 또 쓰면 될 것 같아요. 할만하네.
도 내려갔어요. 도 딸피에요.
아, 망카 형, 라인 형 내려가봐요.
우리 도도 딸피에요.
2층에 파라.
나 위도 올라오면 잡아줄게. 나 위도 올라오면 잡아줄게.
저 모이라 개딸피인데. 와, 나 너무 아파. 아, 뭐야, 도 2층 갔다.
와! 쏘리.
알겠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잡았, 다 잡았어. 위도랑 파라 다 잡았어.
와우.
나이스!
역시 킹붕 형님.
가라!
나 맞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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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laughs>
가라!
맞돌진.
망국님 파라를 잡아주세요.
방벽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너무하다니요. 무슨 소리세요. 망국님은 할 수 있다고요.
아, 인정.
파라랑 위도 같이 뛰었네요. 호호.
메르시 반피.
아우.
아, 제발, 민수 형님. 제발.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도 왼쪽이야, 도 왼쪽이야. 파라 뒤에 도 왼쪽, 도 왼쪽. 라인님이 화면 맞춰놨어요.
조금 애매한데요? 우리 살짝, 살짝 빠질까요? 살짝 빠질까요?
어우, 깜짝이야, 씨.
자, 궁 켜드림, 궁 켜드림.
<laughs>
얘네, 위도, 왜 파라 빼고 맥크리, 파라 빼고 맥크리.
위도 저기 보이죠?
망파의 이속 좀.
여여요.
와, 나한테 독 던지네.
<laughs> 이속인데요?
내가 거미 제일 싫어하는데 거미를 던지네.
<laughs> 이속덧인데, 이속덧.
와, 우리 다 잘림, 다 잘림.
아, 봐, 맥크리 까, 맥크리 까, 맥크리 까.
아, 니크.
일단 빠져봐, 일단 빠져봐요. 위도 공이니까.
이제 데리고 와야 돼.
맥크리 늦어요, 쟤네.
위도우 궁임에 인사 한번 해야지.
아, 뭐야, 위도 왜 오른쪽이야?
잘 가요.
아.
자리야 방벽, 자리야 방벽. 자벽, 자벽.
까비, 까비, 까비.
자방이구나, 자벽이래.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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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이거 준비 공이니까 마지막에.
와, 위도우 근처에 있어요.
위도 저기 있다. Nice nice nice.
나이스,
잘 가고.
나이스.
자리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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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비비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
비비비.
나이스!
나이스요?
나이스! 좋구연.
좋아요.
와, 나이스. 최소한의 공으로 막았다.
오!
그 말투 중독되구연.
최소한의 공으로 막았어요.
좋아연.
아. 아우.
45초.
그리고 쟤 나 보고 도망갔어.
비트 버렸어요? 위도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전 이제 죽었어요.
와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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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제발!
위도우 던졌구연.
또, 싹 던졌고요.
신고 부탁드려요.
2층 위도.
나 이거 막판 해야 될 것 같다.
너무 던졌어요?
우와, 이거 머리 맞는다고?
라이온님 가시나요? 어허.
지금 일이 뭐 생겼네요.
아이고.
와우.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빠질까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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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위도, 아, 나
예, 저기요?
너무
<laughs>
아이,
이렇게
맥크리 컷?
잘못 눌렀어.
<laughs>
<laughs>
어우.
아나 딸핀데.
나이스 공 위도우.
어, 뭐야. 아, 냉님! 한 번만.
아우, 산다.
좋아, 좋아, 좋아.
산다.
나이스 나이스.
딜 좀, 누나, 누나, 누나. 딜 좀.
아?
오른쪽에 위도 있어요. 오른쪽 안에.
오른쪽 2층에 위도우.
오케이 오케이.
다 됐니?
아,
아이고 우리 위도우.
도 여기 있어요.
창문에, 창문에.
What?
저 창문에, 창문에.
위로 올라왔어?
저거 어딨어요?
그
와 위도우 진짜 뭐야.
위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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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heal pack 빼꼼 빼꼼 하는데 빼꼼.
우리 비트 있으니까 비트 쓰고 들어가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우.
아 지금 지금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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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왼쪽 2층 위도.
이거 윈스턴으로 바꿀게요.
메르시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망카 두 마리 잘랐어요. 할만한데? 비트 쓸래요 형? 들어갈게요. 비트 써줘요. 비트 써줘요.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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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비트 비트 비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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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흐.
저, 이름 뭐야? 맥크리 딸피. 위도 컷.
와 겨우겨우 막았다.
오. <laughs>
메르시. <laughs>
와 나이스 뽕.
나이스.
아이고.
오이, 나이스.
와.
아니, 이것은
와, 뭐야.
다 넣었네.
아니, 어?
와.
다 누웠네?
왜 막은 게 아니네 저게. 막은 줄 알았는데.
역시 방벽이.